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해 20살이 된 최서희
삼여고 졸업생 김리연입니다.
저는 일단 생기부는 나중에 자소서 쓸 때 소스가 되잖아요. 최대한 많은 내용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1학년부터 그냥 모든 활동을 다 했던 것 같아요. 뭐 학급 임원이나 자치회나 세특, 뭐 독서, 뭐 거기 생기부에 적힌 모든 것들을 최대한 참여하려고 했고 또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 궁금한 거 생겼어요. 그 면접 볼 때 그 학교 생활 중에서 제일 뭔가 뜻깊었거나 면접에 도움이 됐다 싶은 활동 뭐가 있어요?
저는 동아리 활동이랑 과목별 세특 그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왜냐면 자소서를 쓸 때 선생님들이 써준 그 한 줄 갖고 한 줄 한 줄 한 줄을 이어서 제 스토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생기부에는 그냥 한 줄로 되어 있는 거를 면접 때는 이걸 자세하게 얘기해봐라 이런 질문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동아리 활동이나 뭐 과목별 세특이 가장 많은 질문이 들어갔던 것 같네요.
오. 저는 그 수능 때 되면은 주변에서 응원을 엄청 많이 해주잖아요. 그냥 선물로 받았던 초콜릿이나 사탕이나 약간 과자 같은 거 간단하게 간식으로 챙겨갔는데 그 정신이 되게 없어요. 간식을 챙겨가긴 했는데 많이 먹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수능 끝나고 그걸 다 해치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막상 그 날이 되면 당 떨어진다는 생각보다 그냥 아, 긴장된다. 그냥 이거밖에 기억 안 나고.
맞아. 아, 그리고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 먹고 약간 이런 게 좀 그랬어.
맞아. 응. 맞아.
그래가지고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응. 좀 당연한 거겠지만 평소에 먹던 거 아니면 간이 좀 세지 않고 맵지 않고 좀 슴슴한 거를 위주로 챙겼고, 갑자기 안 먹던 반찬이던가 국 이런 거 챙겨갔다가 배탈이 나오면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평소에 먹던 거를 좀 챙겼어요.
맞아. 그 수능 때 생각보다 약간 긴장해가지고 배 아프거나 그런 친구들도 꽤 있더라고요. 진짜 먹던 음식 챙겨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유부초밥이랑 계란국 챙겨왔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시계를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자기가 창가 자리에 배정이 되면 그러면 추울 수 있어요. 겉옷을 입었으면 괜찮은데 패딩이나 롱패딩 입고 왔으면 무조건 벗고 가는 게 남한테 피해도 덜 가고 자기한테도 편할 거 아니에요, 문제 풀 때. 담요 같은 거나 뭐 덮을 거.
그리고 또 히터 약간 직방으로 내려오는 자리는 또 더워요.
그래서
자기가 어느 자리에 앉을지 모르니까 또 시험 풀다 보면 또 열나서 더워지고 이러니까 갈 땐 추우니까 학교 갈 땐 진짜 추웠어요. 그치?
맞아요.
한 개씩 보실 수 있게 여러 개 보관해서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당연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 당연히 저는 성적을 가장 솔직히 제일 중요시했던 것 같아요. 뭐 저는 수시로 갈 사람이었기 때문에 교과든 학종이든 다 섞었었는데 교과 학종 모두 성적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적을 일단 1순위로 신경 썼고 그 외의 부분을 얘기하자면 과목별 세트, 그게 진짜 중요했던 게 그걸 읽어보면 아, 얘가 수업 시간에 태도가 어떠했고 선생님한테 뭐 예쁨을 받았던 애인가? 뭐 이런 것처럼 저라는 사람의 학교에서 임하는 태도나 아니면 얼마나 적극적으로 임했는지 아니면 저의 진로와 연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두 다 보여줄 수 있는 과목별 세트였기 때문에 성적 외의 걸 얘기하자면 과목별 세트를 제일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진짜 1순위는 성적인 것 같아요. 특히 성적 중에서도 자기가 가려고 하는 그쪽의 성적이 높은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기가 좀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 쪽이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과목이라도 진짜 열심히 해서 일단 성적을 잘 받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진짜 수험생활 하다 보면은 책상에 앉아 있어도 진짜 집중도 안 되고 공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 날은 깔끔하게 접고 차라리 그냥 잠을 일찍 자거나 조금 쉬었던 것 같아요. 어제 내가 공부를 안 했다는 죄책감과 어제 쉬면서 약간 축적됐던 에너지가 이제 있으니까 그 다음날 공부가 또 되게 잘 되더라고요. 너무 힘들면은 그날은 좀 쉬고 이제 다음날 더 열심히 하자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데 내가 만약에 오늘 목표 시간 10시간이다 하면 반타작만 하고 쉬던가 아니면 그냥 하루는 그냥 써놓고 그냥 아예 안 하던가 그냥 하루를 날리더라도 그게 더 효율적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네.
최저만 맞추는 게 저희 목표였기 때문에 최저를 맞춘 과목 중에서 사회 탐구? 탐구 과목들만 딱 정리집 된 거를 그냥 한번 읽고 오답 노트만 한번 읽고 최대한 빨리 자려고 했고 자기 전에는 준비물 이런 거 다 챙겨서 그냥 가방 확 싸놓고 그냥 잤던 것 같아요.
저는 수능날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리고 또 일찍 자야 된다는 생각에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서 독서실 가서 공부하다가 그 수능 시간 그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거 맞춰서 공부하다가 저녁에 집에 일찍 가서 한 10시인가? 그쯤에 누워가지고 자려고 했는데 이게 잠은 잘 안 오는데 그래도 그냥 누워있다 보니까 잠들더라고요. 그래서 일과라기보다는 그냥 일찍 자는 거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되게 늦게 일어나는 스타일이었는데 수능날 엄청 일찍 시작하잖아요, 시험을. 그래서 항상 모의고사 보면은 잠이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수능 전날에 좀 일찍 일어나는 거 연습했었어요. 그래서 그거 좀 추천드립니다.
수능 보다가 기침하고 이러면은 좀 많이 신경 쓰일 것 같아서 감기 조심했던 것 같고, 배가 약하거나 그런 친구들은 불닭 이런 거 매운 음식 안 먹으려고 노력하긴 하던데 저는 그런 건 없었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감기 조심했던 것 같아요.
뭐 조금 배 아프다, 뭐 머리 아프다 해서 뭐 약을 함부로 먹지 않았던 것 같아요. 혹시나 먹었다가 약이 안 맞아서 뭐 토를 하러 가거나 배가 아프거나 하면 수능날 진짜 최악이기 때문에 최대한 약 같은 거 피하려 했고, 그때 또 코로나19 때문에 코로나 안 걸려야지. 감독관들이 와서 얼굴 확인을 해야 되는데 마스크를 쓰고 했던 시험이었기 때문에 얼굴 확인했을 때 마스크를 한 명씩 내려서 맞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어, 맞아.
저희 수능 때 엄청 조금 논란이 됐었던 이야기이기도 한데, 저는 국어 시간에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갖고 마스크 내려보라고.
맞아, 마스크 내려보세요.
그래서 내렸다? 내린 다음에 그게 완전 멘붕인 게 혼자 생각이 막 든단 말이야.
음,
나는 이것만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 때문에 그런 조그마한 거 하나도 예민한 상태였는데 부담감이 엄청 난 상태에서 그렇게 얼굴 확인을 해버리니까 진짜 멘탈 확 나갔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그때 이런 것 때문에 논란이 많았고.
저희 반에 그 빌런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시험을 치는데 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 그건 상상도 못했는데 시험 치다가 갑자기 저기 혹시 지금 혹시 몇 시예요? 이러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 친구가 잘못한 거지만 진짜 그런 상상치도 못한 친구가 같은 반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 결국에는 감독관이 시계 풀어줬거든요.
응.
그 친구한테. 그래서 조용해지긴 했는데 그런 거에 당황하지 않게 좀 그 유튜브에 보면은 빌런 ASMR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 틀어놓고 연습하는 거 좀 추천드려요.
진짜, 빌런 중에 최악의 빌런들 모아놔고 진짜 다리 막 떨고 진짜 막.
어, 저희가 그런 걸로 연습하는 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리고 그 진짜 다리 떠는 애들 있단 말이에요. 그런 친구 있거나 하면은 감독관한테 슬쩍 얘기하면은 잘 얘기해 주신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거 있으면 직접 트러블 만들지 말고 그냥 감독관이나 부감독관한테 슬쩍 얘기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 맞아요.
쉬는 시간이 진짜 긴데 막상 수능이 되면 진짜 짧아요. 시험지 걷어가고 다음 과목 챙겨갔는데 안 봤어, 나는.
챙겨왔는데 그게 옆에 친구가 누구랑 되느냐도 좀 중요한데, 저는 같은 반 친구 다 밑에 층에 있을 때 저 혼자여서 내려갔던 애들끼리 막 오늘 막 국어가 어땠다, 뭐 진짜 망한 것 같다 하면서 막 13번 뭐냐 막 이런 거 막 물어본 애들 많았는데, 저는 혼자이기도 했고 올라와서는 계속 봤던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어, 어, 음.
그냥 그 10분 모의고사 그런 거 갖고 와서 딱 10분 재놓고 그냥 다섯 문제? 그 풀고 영어는 뭔가 저는 영어를 잘하는 편이 아닌데 한두 문제는 일단 풀면서 조금 감을 조금 이렇게 익혔던 것 같아요.
음.
다른 시간에는 그냥 내려가서 그냥 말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그 수능 칠 때 여기 앞에 소지품을 필통이고 뭐고 그냥 싹 다 앞에다 다 빼놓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또 하나 보려면 또 꺼내서 갖다 놨다가 또 시험 치기 전에는 또 앞에다 갖다 놓고 이래야 돼서 조금 번거롭긴 한데 최대한 간결하게 가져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때 가방을 와서 다 요쪽에 다 놔두는데 자기 가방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인형이라든지 뭐 표시 하나 해놔야 돼요.
어.
저는 면접을 한 번 봤어요. 하나를 1차를 붙었기 때문에 갔는데 교수님하고 딱 그 느낌이 있어요. 그냥 이 사람 나 좋아한다 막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걸 어필하는 게 진짜 좋은 게 저보고 여기 한번 와본 적 있어요?
음,
처음에 딱 물어봤어요. 막 보통 앞에는 뭐 자소서 이런 얘기 전에 막 밥 먹고 왔냐, 뭐 아니면 여기 와본 적 있냐, 안 떨리냐 이런 걸로 좀 긴장을 조금 덜어주려고 하시는 말이었던 것 같은데 막 저한테 여기 와본 적 있냐 해서 제가 안 왔는데 합격 기원할 때 여기 한번 왔었다.
음, 음, 음.
<laughs> 진짜 그러니까 와 막 이러시는 거예요.
아,
진짜 이 사람 나 좋아한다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면접할 때 중요한 거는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고 가서 진짜 해맑게 웃고 처음에 들어갈 때도 안녕하세요 막 하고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앉았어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네, 네 막 이러면서 진짜로 그런 게 진짜 중요했다.
음,
그냥 막 솔직히 입장 바꿔 생각해도 우리 학교에 오고 싶어하는 학생을 뽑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맞아. 그치.
얘는 너무 성적이 좋고 너무 퀄리티가 좋으니까 우리 학교 안 오겠다. 우리보다 더 높은 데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얘는 좀 배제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대요. 당연히 나중에 편입이나 뭐 재수 같은 걸로 우리 학교를 안 떠나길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 헌신하고 엄청 다니고 싶어하는 애들을 뽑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가서 정말 나는 이 학교 너무 다니고 싶다라는 것을 어필을 해야 돼요. 마지막 할 말 있나요? 했을 때 진짜 분위기가 진짜 좋았던 게 막 재치 있는 말 있잖아요. 이건 옛날 거긴 한데 막 몸을 불사지르겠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때 분위기 확 좋아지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어요.
저는 교과로 가서 수능 최저를 준비했었는데, 우리 학교가 거의 수시로 대학을 가잖아요. 내신 시험 기간이고 그럴 때는 모의고사 공부를 거의 못 하다시피 하잖아요. 그래서 모의고사 준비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항상 모의고사를 쳤었는데, 이제 수능 때는 이제 내신 다 끝나고 수능만 준비를 하니까 쌤들이 막 수능은 공부해도 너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 다 공부하니까 막 성적 안 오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진짜 열심히 하면은 오르는 친구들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저도 수능 때 성적이 제일 잘 나왔어요. 수능 때 성적 제일 많이 오른 친구들도 꽤 많이 봤단 말이에요. 포기하지 말고 진짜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만큼 성적이 나오니까 포기하지 말자.
포기하지 말자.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수시 학종을 준비하는 애들한테 일단 먼저 한마디를 하고 싶은 게, 지금 뭐 학종 갈 사람들은 뭐 자소서도 미리 지금 써보고 있을 수 있겠잖아요. 자소서를 쓰는 애들 보면 첨삭을 되게 많이 받아요. 여기 선생님, 저기 선생님, 뭐 누구 누구 다 되게 많이 받는데 다 다른 말씀을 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계속 읽으면서 자기가 마음에 들고 자기가 해야지 남들이 계속 해준다고 해서 하면 나중에 면접 가서도 자기 이야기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느껴야 돼요.
그리고 생각난 거 있는데 대학 갈 때 자기가 가고 싶었던 과 말고 좀 학교를 조금 높이려고 자기가 생각도 안 했던 그런 과를 갑자기 넣어버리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친구들이 되게 후회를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면 대학 가면 이제 더 심화되는 거 배우고 약간 그러니까 힘들어서 좀 약간 반수나 막 재수 막 이런 걸 생각하는 친구들도 꽤 봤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래 가고자 하는 과가 있었어요. 근데 그 과가 솔직히 좀 높아요. 높고 인기가 되게 많은 과여서 어느 대학교든 대학에서 제일 입결이 높은 과에 속하는 그런 과였어요. 근데 저는 3학년 1학기까지 그걸 생각하고 있다가 거의 2학기 바뀔 때쯤 난 다른 데로 가야겠다. 그냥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제 진로가 바뀌어서가 아니라 아무리 제 생기부를 봐도 답이 없는 거예요. 이걸로 내가 어떻게 그 과랑 연관시켜서 자소서를 작성하고 그 면접도 더 걱정인 거예요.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만약 지어서 한다 해도 와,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진로가 아니라 그냥 제 생기부하고 제일 잘 맞는 과를 선택했어요. 쓸 내용 제일 많은 학과를 선택하고 거기 갔지만 지금 1학기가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좀 후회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솔직히 학과를 안 보고 대학교를 보고 간 거기 때문에 전 왜 더 후회를 하냐면 모든 6개를 넣는 거 다 그 과를 넣었거든요. 제가 원래 하려던 과를 하나도 안 넣고 그냥 저는 무조건 제가 바꾼 과, 그냥 제 생기부에 맞는 과로만 6개를 다 넣었었던 상황이어서 그래서 더 후회가 되는 게, 만약에 그냥 제가 가고 싶었던 과를 넣었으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모든 과를 그렇게 넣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대학교만 보고 갈 수밖에 없었고 가서는 되게 많이 후회를 하고 있고 저는 그래서 내년에 전과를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laughs> 전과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과 만만치 않은 걸 알지만 저 같은 후회는 안 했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생기부가 진짜 힘든 게 1학년 때 이거 하고 싶었다가 2학년 때 이거 하고 싶어요.
맞아.
그러면 1학년도 내용을 또 어떻게 이을지도 또 머리가 아프고 2학년 때 3학년 때 바뀌었어요.
맞아.
그러면 또 그리고 또 어떻게 이어야 될지도 막막하고 1, 2, 3학년 다 생기부 내용 다 다르고 얘 뭐를 잘한다, 뭘 좋아한다, 어느 분야를 좋아한다. 이게 다 다른 분야인데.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고3 때 진짜 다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엄청 힘들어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고3 다시는 안 한다. 진짜 고3으로 돌아가라 그러면은 진짜 아 절대 안 된다 이랬었는데 진짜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확실히 과거 기억은 좀 미화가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맞아요.
되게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약간 고3이 약간 그립고 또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단 말이에요.
여기가 뭐,
약간 이 학교 생활이 오히려 진짜 힘들었던 것도 추억으로 남는다고 해야 되나?
네.
뭔가 친구들이랑 같이 했던 그런 추억으로 남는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진짜 어차피 나중에 또 추억으로 회상하고 어차피 지나갈 일인 거 진짜 최선을 다해서 더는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로. 어. 저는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진짜 피 터지게 노력하고 진짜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라는 애들은 꿈도 꾸고 싶지 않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 근데 그런 애들 별로 못 봤죠. 근데 진짜 과거가 미화된다니까?
보면은 진짜 미안해.
어, 어, 맞아.
여기 오니까 몽글몽글해지는 거 알아요?
근데 아무튼 그냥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진짜 절대 포기하지 말고. 수능 최저도 기적이 일어날지도 모르잖아요, 본인한테.
맞아요. 맞아요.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최저 공부한 친구들은 수능 당일날 이거 아니면 그냥 대충 봐야지 하고 찍는 애들 있단 말이에요. 찍지는 말고 그냥 최대한 이거 혹시 모르잖아요. 솔직히 내가 이거 5번, 3번 그냥 한번
아, 그치, 그치. 어.
같다가 갑자기 뭐 잘 나오면 이러면 장땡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최저를 맞추려고 준비하지 않았던 과목도 어차피 조금은 베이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런 걸로 그래도 조금 긴장 덜 하고 덜 포기하지 말자.
자지는 말자.
그냥 자지는 말자.
어.
자고 한 줄을 찍지는 말자.
어, 그러니까. 그건 하지 말자.
그리고 메시지 남기지 말자, 진짜로.
어, <laughs>
<laughs> 메시지 남기지 말고 풀자.
어, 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안녕!